에스겔 18장은 선조들의 잘못을 답습하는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2절은 이스라엘의 한 속담으로 시작합니다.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으므로 그의 아들의 이가 시다. 이 속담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상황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 잘 보여줍니다. 즉, 바벨론 포로로 잡혀와 고난당하는 것이 자신들의 선조들의 죄 때문이라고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슬픈 현실에 처해 있음을 한탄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비슷한 말이 있습니다. 잘 되면 내 탓, 잘 안 되면 조상 탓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철저히 양반과 평민으로 엄격히 구분된 사회에서 어찌할 수 없는 자신의 상황에 대해 조상 탓으로 돌리며 한탄하는 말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그런 이스라엘 백성에게 의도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러한 문제 제기에 대해 하나님은 세 가지의 판례를 소개하셨습니다. 첫 번째 판례는 5절 이하에 나오는 의로운 사람에 대한 내용입니다. 의로운 삶을 사는 사람에 대해 하나님의 판결은 이렇습니다. 9절의 말씀입니다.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진실하게 행할지니 그는 의인이니 반드시 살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의로운 삶을 산 사람에 대해 하나님은 단언하며 말씀하시기를 의인은 반드시 산다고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 판례는 10절 이하에 나옵니다. 의인의 삶을 살았던 자의 아들이 악인인 경우입니다. 하나님은 다음과 같이 판결하십니다. 13절 하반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살겠느냐? 결코 살지 못하리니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였은즉 반드시 죽을지라. 자기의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아버지의 의로운 삶은 악인된 아들에 대한 판결에 아무런 영향을 받지 못한다고 말씀합니다. 세 번째 판례는 14절 이하에 있습니다. 악인의 아들이 의인인 경우입니다. 이 사람에 대한 판결은 17절의 말씀처럼 반드시 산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판례들을 언급하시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에 의문을 제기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대답하십니다. 25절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너희는 이르기를 주의 길이 공평하지 아니하다 하는도다. 이스라엘 족속아 들을지어다. 내 길이 어찌 공평하지 아니하냐. 너희 길이 공평하지 아니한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순을 정확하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조상 탓을 하면서도 자신들의 삶을 돌아보며 올바로 세우는 데는 소홀히 하고 있었습니다. 나아가 조상 탓을 하며 오히려 죄와 탐욕을 따르며 선조들의 죄악과 다를 바 없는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비겁하게 조상 탓을 하지 말고 이스라엘을 계속하고 있는 죄악에서 회개의 길로 나아오라고 권고하고 계십니다. 30절에서 32절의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 각 사람이 행한 대로 심판할지라. 너희는 돌이켜 회개하고 모든 죄에서 떠날지어다. 그리한즉 그것이 너에게 죄악의 걸림돌이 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너희가 범한 모든 죄악을 버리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할지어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어찌하여 죽고자 하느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죽을 자가 죽는 것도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는 스스로 돌이키고 살지니라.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가 우리 죄로 인해 죽는 것이 아니라 그 죄에서 돌이켜 사는 것입니다. 인간들은 자신의 연약함과 죄악을 숨기며 정당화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인간적인 본성에 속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잘못된 선택을 했을 때 우리는 다른 사람을 탓하거나 상황을 탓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문제의 원인은 내 주변이나 상황이나 다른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 안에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 앞에 정직하게 나아갈 때 비로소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됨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의 빛이 우리의 삶을 비추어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